자, 문제 옆에다 보면서 연속이 어떻게 문제로 나오는지 확인을 해봅시다. 자, 4번으로 가볼까요? 예제 4번. 실수 t에 대하여 y는 t 상수함수가 y는 절대값 x제곱 빼기 4와 만나는 교점 개수가 t에 따라 달라질 거니까 t에 따라 달라지는 함수로 설정을 할 거다. 됐니?
네.
그랬을 때 ft 라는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자, 요 그래프 전체 절대값이 있는 그래프 어떻게 그렸었어? X축 아랫부분 X축 위로 접어 올리면 돼. 대칭 이동시키면 돼. Fx가 이렇게 생겼어. 그럼 X축 아랫부분 X축 위로 접어 올리면 된다고. 되니 안 되니?
네.
기존에 있던 이거는 fx고 접어 올린 그래프는 마이너스 fx인 거예요. 됐어 안 됐어?
네.
그럼 얘는 x제곱 빼기 4 그래프를 먼저 그려줘야죠. 자, x제곱 빼기 4 그래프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2 되니?
네.
그럼 x축 아랫부분 x축 위로 접어 올릴 거야. 4 나머지는 원래 있던 그대로. 됐습니까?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지우면 얘가 이제 fx. 왜 다시 눌렀어?
안 보여요.
원래 안 보였는데 저기 있던 거야?
아니,
안 보이는데 저기 있었던 거야?
아니, 안경을 썼었는데 안경 쓰면 코가 눌려서 좀 불편해가지고.
어. 아, 안경을 쓰면 코가 눌려서 불편해서 안경을 지금까지 안 썼는데 거기 있었던 거야?
아, 안경을 시시해 먹었어요.
아, 아하.
아니, 진짜요.
아하, 그렇구나. 렌즈를 낄 순 없고.
네.
나중에 가면 수술해.
아니, 이게 저는 시력이 안 좋은 게 아니라 난시가 있어가지고.
수술이 안 됐네?
아마 더 될 거예요, 지금.
아마죠. 프로는 할 수 있어.
네. 재밌어?
고마워. 자, t가 음수야. 교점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그럼 t가 음수야? 교점 계속 없지?
네.
그럼 t가 0보다 작을 때는 교점이 0. ft 나는 n은 t가 0보다 작을 때는 교점이 0. 0 맞아 안 맞아?
네.
0이 되는 순간
2,
둘. 됐어?
네.
양수로 올라가는 순간
네.
4개,
넷. 됐어?
네,
4인 순간 셋. 4보다 큰 순간 둘. 맞아 안 맞아? 0, 둘, 4, 3, 둘. 됐어? 0, 2, 4, 3, 2. 됐어?
네.
뭐일 때가 4야? 0보다 크고 4보다 작을 때.
네,
뭐일 때가 3이야? 4일 때. 뭐일 때가 2야? 4보다 클 때. 식을 먼저 찾아주는 것도 필요하고 지금은 그래프를 직접 찾아도 돼. T에 따른 FT 됐니? 0보다 작을 때 뭐였어?
5,
0, 2,
네,
4, 3. 됐니?
네.
2 됐냐? 아니야?
비율이 좀.
아, 뭔 상관이야. 그 마음의 눈으로 보면 비율이 보이는 거예요. 몰랐니? 됐어?
네,
괜찮아? 그럼 이게 FT.
네.
그럼 그래프 그렸으니까 바로 봐봐. 1번 limit T가 4 좌극한 FT. 4 좌극한, 4 좌극한, 4보다 작은 쪽에서 4를 향해 다가올 때 그래프의 변화를 조사를 하고 함수값들 조사하고. 그럼 뭐였던 거야? 4. 됐냐? 두 번째 4 우극한 FT, 4 우극한 FT, 4보다 클 때 그럼 그래프 변화 조사하고 함수값들 확인하고 그럼 2. 됐어 안 됐어?
네,
이해됐어? 자, 그리고 2번 FT의 그래프를 그리고 그렸네. 불연속이 되는 T값들 언제? 0, 4. 됐냐?
네.
끝. 됐어? 이 그래프 그리는 연습을 하셔야 돼. 식 찾는 연습도 하셔야 되고 다이렉트로 그래프를 그리는 연습도 하셔야 돼. 심심하니까 연습 한번 해보자.
됐니?
네.
이게 fx. 자, 이건 fx를 이걸로 바꿀 거야. 이게 gx. 자, ft. Ft. T가 음수일 때. T가 음수일 때. 교점 몇 개?
한 개.
한 개. 1, 2. 맞아, 안 맞아?
네.
그럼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가 1, 마이너스 1 때가 2.
네.
마이너스보다 조금 커지면 3 되다가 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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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1.
네.
맞아, 안 맞아?
네.
그럼 어떻게 가는 거야? 1 맞아?
네.
2, 3, 2, 1 됐냐?
네. 네.
얼마일 때? 마이너스 2일 때.
네.
얼마일 때?
3일.
3일 때. 그럼 얘가 1이었으니까 x축이 요 아래에 있겠지.
네.
Y축은 요 사이에 있겠지. 1, 2, 3. 이게 F. 몇 번 연습하면 돼. 그러면 보여. 알겠니?
네.
네.
그럼 안 그려도 보여. 거기까지 가는 거야. 안 그려도 보이게. 그럼 그냥 머릿속에 그냥 그려지게. 됐니 안 됐니? 근데 그것 연습을 해야 돼.
네.
연습하면 누구라도 다 돼. 내가 지금까지 안 되는 못 봤어. 봤나? 아니, 못 봤어. 못 봤다고 해줄게.
눈앞에서 지워버리시는 거죠.
그냥 공부 안 한 거야. 연습 안 한 거야. 그럼 안 보일 수밖에 없지 뭐.
넓어 넓어 아,
자, <clears throat> 여기까지 됐어 안 됐어?
됐어요.
어느 정도는 좀 이해가 되지?
네.
아직 내용이 좀 남긴 했는데 문제를 좀 더 볼 거야. 80페이지. 80페이지. 예제 5번 보자. 자, fx하고 gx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답니다.
자, fx 그래프가 그냥 몇 차 함수니?
1, 3,
1차 함수죠? 이거는 식을 알고 있는 거지?
네,
이거 모르면 안 되는 거지. Fx 마이너스 1과 1 지나는. 그럼 식을 적극적으로 이용해야 될 때도 있어서 그래. 그럼 얘는 누구니?
Y,
Y는 기울기가 1이고 y절편이 1이고 식을 이용해야 될 때도 있어.
네,
어떤 경우는 식을 못 구해도 그것처럼 생각하고 풀어도 답은 나와. 그럼 뭐야? 야매인 거지, 어떻게 보면. 이해돼? 근데 그렇게 풀어도 답이 나오는 문제들이 쉬운 문제에서 많아. 그러니까 모르겠으면 식 설정해서 풀어도 돼. 됐어? 근데 정식으로 푸는 연습을 먼저 해두는 게 중요하니까. 자꾸 야매야매 하니까 내가 사기꾼 된 것처럼 보이지? 우리끼리는 선생님들 모임에서는 그런 얘기를 해요. 너 그렇게 가르쳐? 당신 그렇게 가르쳐? 아니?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모임인 거야. 곧 죽어도 정식. 그래서 정식을 시켜서 먹는 거죠. 맛도 좋고 영양도 좋고 배도 부르고 얼마나 좋아. 자, 보자잉. 아까 뿜었잖아 너. 우리 직원이 때문에.
네,
그 자리에서 뿜는 거야. 뿜을 때는 주변을 무시해. 그럴 때 뿜고 싶은 사람 앞에서 뿜어버려. 빨리.
나 방금 하고 있었는데. 미안해.
자, 조사하자. 자, 두 함수를 곱했네.
네,
마이너스 1에서야. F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1에서 연속 맞니?
네,
실선이잖아.
네.
G 마이너스 1에서
플러스,
불연속이지?
네.
연속인 것과 불연속을 곱했을 때 뭐가 될지는 모르는 거야. 연속끼리는 더하든 곱하든 상관없어. 그지? 근데 연속이고 불연속이니까 곱했을 때 뭐가 될지는 알 수가 없어. 근데 너네들이 식을 알면 곱해도 되지 않아?
네,
자, 봐. 마이너스 1보다 조금 작을 때, 됐니?
네.
조금 작을 때 요식하고 요식 곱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맞아, 안 맞아?
네,
근데 fx는 어차피 정해져 있잖아.
네,
Gx는 요 식만 알면 되지 않아?
네,
그럼 이 식을 뭐라고 생각하면 돼? 이걸로 생각하면 되지 않아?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
네.
여기 지나는.
네.
그럼 요 식은 마이너스 x 아니야?
네.
그럼 얘랑 쟤랑 곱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이렇게 풀어도 된다고. 근데 이렇게 풀이하는 방법만 연습을 하니까는 나중에 정식으로 푸는 문제가 나오면 손을 못 대는 거라고. 그 생각을 안 해보니까. 근데 설명할 때는 이렇게 설명하면 나야 편하지. 자, 마이너스 1일 때는 함수값 0 맞아?
네. 곱하기 0.
여기도 0 맞아?
네.
그럼 0, 0은 0.
0.
그지?
예.
마이너스 1보다 조금 클 때. 어차피 얘는 안 변하고.
네.
마이너스가 조금 클 때. 이거네, 이거.
네.
이거 y는 x 아니?
네.
그럼 곱하면 x 곱하기 x 더하기 1 아니?
네.
됐어?
네.
자, 그래프 그려봐. 마이너스 1 기준으로만. 요 그래프하고 요 그래프 둘 다 2차 함수 아니야?
네.
하나는 아래로 볼록이고 하나는 위로 볼록 맞니?
네.
네.
하나는 마이너스 1이고 하나는 0 맞니?
네.
위로 볼록인 그래프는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아래로 볼록은 마이너스 1보다 클 때.
네.
그럼 이거 아니야?
네.
끊어졌어, 안 끊어졌어?
연습.
그러니까 연속. 됐니?
네.
이렇게 풀어도 되긴 해. 근데 너네들이 식을 찾을 수 있는 문제를 내기도 하는데 그건 쉬운 문제에서만 그러겠지. 그래서 정식으로 연속에 대해서 조사하는 방식을 알고는 있어야 된다고. 근데 객관식인데 막 서술형처럼 풀 필요는 없잖아. 빨리 풀고 답을 체크하고 지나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런 짓도 하는 것 뿐인 거야. 근데 과연 시간 차이가 많이 날까라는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지. 자, 첫 번째 뭐 확인한다고요?
4.
3, 그지? 그럼 마이너스 1 대입값의 곱. 아까 얼마였어?
0.
0, 0, 0, 0, 그지?
예.
두 번째, 극 맞아 안 맞아?
네.
어떤 극? 좌극, 우극 같은 값으로 수렴하는 그럼 좌극 보자.
2. 네.
limit x가 마이너스 1 좌극 f와 g. 자, f부터 좌극 확인해봐. 좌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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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맞아 안 맞아?
네.
G 좌극 확인해봐. 마이너스 1 그래프 함수값 1 됐냐?
네.
그럼 0과 1의 곱 맞아?
네.
그러니까 얼마?
0.
0. 우극 확인하자.
그냥 쓰는 것 뿐이야. 마이너스 1 우극 fx gx.
네.
자, 마이너스 1 우극 우극 그래프 함수값 0. 됐니?
네.
마이너스 1 우극 그래프 함수값 마이너스 1. 그럼 0과 마이너스 1 곱하니까 0. 그래서 둘 다 얼마로 수렴해?
0.
0. 세 번째로 확인하는 건 뭐야? 같은지. 같으니까 연속. 됐어, 안 됐어?
네.
네.
그럼 이거까지만 쓰고서 따라서 연속이라고만 말해주면 끝나는 거라고. 이해됐어?
네.
그러니까 함수값, 극한값, 극한값인데 좌극, 우극 같은 값으로 가는지 확인하고 같은지 확인하면 끝.
네.
그걸 자꾸 연습을 하는 거야. 그럼 이게 빨라져. 그럼 그래프를 그리는 게 빠른 경우가 있고 이걸 하는 게 빠른 경우가 있어. 그걸 너네가 판단하는 거야. 그럼 문제를 봤을 때 뭐로 푸는 게 빠르지? 라고 생각해야 된다는 얘기지. 뭔 말인지 알겠냐? 그럼 2번 해볼 수 있겠니? 5-2번.
네.
아니, 해보란 얘기, 지금 해보란 얘기가 아니라.
좋습니다.
해보란 얘기지. 이따 가서.
네.
네.
이따 가서 쇼츠 보지 말고.
네.
만약에 4시까지 쇼츠 안 보고 막 문제 풀고 있었어. 어머니께서 화내실까? 쉬어. 그지? 너 힘들어. 미쳤어? 안 돼.
화내시던데?
쓰러지면 안 돼. 그지?
네.
걱정을 하시지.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얼마나 왜 걱정을 하시겠냐.
그죠.
그러니까 책을 펴놓고서 쇼츠를 보는 거야.
뭔데? 그래도 화내시던데.
응. 자리니까 그러면서, 그지? 학원 가서 자려고, 그지?
<laughs>
어찌됐든 잔소리를 하시는. 뭐 국룰이야, 국룰. 국룰은 아니죠. 안 그런 걱정을 많이 하시지. 새벽까지 공부한다는데. 썸머할 기간 동안은 집에 가면은 푹 자. 아시겠어요?
네.
괜찮은 것 같지만 몸 상해. 그러면서 나는 안 자지. 자, 보자. F하고 G가 있는데 이번엔 합성함수에 대한 얘기야.
아니 어차피 뜯어놨어요, 저 지우개.
자, 많이 무성극하지 말고. 자, 아까처럼 곱하거나 나누거나 더하거나 실수비하거나 그거는 식을 추론하기가 편하지.
네.
네.
그럼 그래프를 그리기도 편하지.
네.
근데 합성함수는 그래프를 그리기가 불편한 함수 중에 하나야.
네.
식을 찾기가 짜증나기 때문에. 맞아 안 맞아?
네.
그래서 합성함수가 보여서 그래프를 빨리 그릴 수 있으면 thank you. 근데 그래프를 그리기가 어려운 문제가 더 많아. 합성함수는 아예 못 예측이 안 되는 경우가 더 많아. 그러니까 뭐 해야 돼? 식으로 빨리 찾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합성함수는 무슨 개념이다?
지원.
치환. 그걸 계속 기억해야 돼. 합성함수 보이면 그냥 치환이야. 자, 보자. 그럼 여기에서 일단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래. 자, 이 절대값 그래프는 1차 함수가 꺾인 그래프니까 끊어진 점이 있어 없어? 없지.
없어요.
얘는 그냥 실선이야. 따라서 얘는 무조건 연속이지.
예.
네.
100% 연속이야. 근데 얘는 1 이상일 때랑 1 미만일 때가 식이 다르지.
네.
그럼 끊어졌겠지 설마.
네.
왜 연속끼리는 뭘 해도 연속이야. 뭐만 안 하면. 함수값만 정의가 안 되면. 함수값만 정의되지 않으면 그때는 불연속. 그럼 연속끼리는 뭔 짓을 해도 연속이야. 이해됐어?
네.
네.
근데 그럼 이게 연속성을 조사하래? 이게 연속이고 이게 연속이면 합성해도 연속이야.
네.
근데 1에서 불연속이겠지.
네.
네.
1 대입해봐. 대입값 어때?
달라요.
다르지? 그러니까 끊어졌겠지 라고 생각하고 가는 거야.
네.
되냐 안 되냐? 자, 그럼 이제 얘의 연속성을 조사하려면 어디에서만 연속이면 되겠어?
1x.
1에서만 연속이면은 전체가 연속이지 않겠어?
네.
그래서 결국은 x는 1에서 연속인지만 확인을 하면 끝난다는 얘기야. 됐냐?
네.
네.
그럼 1에서 연속을 확인할 거니까 첫 번째로 확인할 거는 함수값 확인하자.
함수.
G 합성 F 함수값 1. 그럼 F1부터잖아.
네.
F1 F1 여기지.
네.
네.
얼마?
1.
1. 그럼 뭐로 바뀌어? G1 G1 함수값 얼마?
절대.
절대값 2-A 됐어?
2 마이너스. 네.
함수값 확인했어. 두 번째 뭐 확인한다고?
극한.
극한값. 근데 극한값은 어떻게 확인한다고?
저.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은 값으로 가는지 확인한다고.
네.
자, 좌극한 구하자. 좌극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1 좌
1로 갈 때 좌극한 G 합성함수 fx.
네.
그럼 fx를 뭐로? T로. 됐냐?
네.
그럼 x가 1 좌극한일 때 fx가 어디로 가는지를 확인하는 거지.
네.
네.
극한적으로. 1 좌극한이니까 이거 보는 거 맞아 안 맞아? 1보다 작을 때.
네.
그럼 이 그래프는 이건 맞아 안 맞아?
네.
1일 때가 2 맞니?
네.
그럼 x가 1을 향해 갈 때 그래프는 얘를 향해 가고 함수값은 얘를 향해 가지.
네.
그럼 2를 향해 가는데 2보다 작은 쪽에서 2를 향해 가지.
네.
그럼 t는 2를 향해 다가가는데 2보다 작은 쪽에서 됐냐?
네.
그럼 얘가 뭐로 바뀌어? limit t가 2 좌극한 f g t.
네.
이제 t는 뭐로 바꿔서 생각해?
X.
X로 바꿔서 생각해. 그럼 이제 gx 얘는 연속이라며.
네.
연속이니까 함 equal 극 맞아 안 맞아?
네.
극 equal 함 맞아 안 맞아?
네.
네.
연속이니까 극 equal 함 G2 됐어?
네.
그럼 G2 얼마?
4.
절대값 4-a.
4 마이너스
자, 이미 좌극한만 봤는데도 불구하고 얘랑 어때?
달라요.
다르지?
네.
같을 수도 있겠지.
네.
다를 수도 있겠지. 그럼 같은지 다른지 아직 확인 불가능한 거잖아. A에 따라 달라지는 거지. 그럼 문제가 뭐야? 연속성을 조사하라며.
네.
그럼 A에 따라 달라진다라고 말해야 될 거 아니야.
네.
네.
초등학생은 그냥 A에 따라 달라요 라고 말해도 다. 너네들은 뭐 해야 돼? 어떤 A일 땐 같고 어떤 A일 땐 다르냐. 맞아 안 맞아?
네.
그럼 무슨 극도 봐야 돼?
구독.
우극도 봐야죠.
네.
자, limit x가 1 우극한 g 합성함수 fx
F.
t로 치환.
네.
1보다 큰 쪽에서 1을 향해 다가갈 때 t가 어떻게 변화하느냐? 몇 차 함수?
2차.
2차 함수 이론. 무슨 볼록?
아래로.
아래로 볼록 2차 함수. 아래로 볼록 2차 함수인데 어딘가에 1이 있겠지.
네.
근데 1이 대칭축 기준으로 우측에 있는지 좌측에 있는지에 따라 달라.
네.
이거 완전 제곱으로 바꾸면 x 빼기 2분의 1 맞아 안 맞아?
네.
그럼 여기가 대칭축이 2분의 1인 거 맞아 안 맞아?
네.
네.
그럼 1은 얘보다 큰 쪽에 있겠지.
네.
네.
이해됐어?
네.
그럼 1 우극한 x값이 1보다 큰 쪽에서 1을 향해 와. 그래프는 이쪽에서 다가와. 그럼 함수값은 위에서 다가와. 맞니?
네.
네.
그럼 1에서의 함수값은 아까 얼마였어? 2였지?
네.
진짜?
아니.
1이었지?
네.
그럼 1보다 큰 쪽에서 1을 향해 다가와. 맞아 안 맞아?
네.
네.
그럼 t가 어디로 간다고? 1 우극한 equal limit. 됐어?
네.
G T. 그럼 t는 뭐로 바꿔서 다시? X로 바꿔서 생각하면 된다고. 근데 GX는 연속 극 equal 항 equal G1. G1은 얘. 그럼 얘는 비교 대상이 아닌 거지.
네.
그럼 얘랑 얘가 같은지 다른지에 따라서 연속이냐 불연속이냐. 됐니?
네.
절대값 2 빼기 a와 절대값 4 빼기 a가 같으면 연속, 다르면 불연속.
네.
자, 절대값 풀 거야.
네.
그냥 같거나 부호가 반대거나. 맞아 안 맞아?
네.
그냥 같을 수 있어?
아니요.
불가능하지.
네.
그럼 부호가 반대일 수밖에 없겠지, 같으려면.
네.
같으려면 얘네들의 부호가 반대.
네.
부호가 반대라는 사실이 더하면 0 되는 거예요. 맞니?
네.
부호를 바꿔서 같다가 아니라 더해서 0 되는 거야. 잉? 그럼 A가 얼마? 3 맞냐?
네.
6 마이너스 2a니까.
맞아요.
그지? 우리 고2야. 그지?
네.
그럼 A가 3일 때는 같은 거, 3이 아닐 때는 다른 거. 그럼 A가 3일 때는 다 같은 거. 뭐야?
네.
연속. A가 3이 아닐 때는 X는 1에서 불연속.
네.
이때 연속은 모든 실수에서 연속. 됐어 안 됐어?
네.
이해돼? 조금 알겠니? 너네가 극한을 어떻게든 내가 주는 프린트를 몇 문제든 풀려고 했다는 거잖아. 제출도 했고. 극한을 계산하는 연습을 통해서 아, 그게 그거였구나 라는 걸 어떻게 보면 좀 직관적으로 좀 알게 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이 연속이란 말도 어느 정도 또 직관적으로 좀 이해가 되는 것뿐인 거야. 극한에서 확장된 거니까. 그럼 내가 점 얘기하고 점은 없다라고 했잖아.
네.
근데 점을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뭐를 보려고 하는 거다? 구간. 맞아 안 맞아?
네.
근데 그 구간이 점처럼 보이지?
네.
맞아 안 맞아?
네.
매우 작아서. 그게 순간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순간, 찰나. 그거를 해석하려는 게 미분이에요. 미분을 통해서 너네들이 보려고 하는 시도는 그 찰나에 대한 해석이에요. 하나처럼 보이는 둘. 알겠니?
네.
하나처럼 보이는 둘. 두 점에 대한 얘기거든. 두 점에 대한 스토리. 그 두 점을 근데 이게 하나가 되고 싶어해. 그럼 뭐야? 한 놈이 한 놈에 다가가야지.
네.
그래서 극한이 적용돼서 두 점이 한 놈처럼 보이는 순간을 보려고 하는 거야.
네.
그랬을 때 미분이란 이론이 탄생을 한다.
이해됐어?
네.
그것만 정확하게 기억하면 너네들이 한 점을 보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야. 한 점이라고 나와있지만 한 점을 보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야. 근데 그게 수학이거든. 근데 한 점이라고 한 점이라고 자꾸 점, 점, 점 하나만 자꾸 보려고 한다는 거야. 근데 그게 없거든. 극한에서도 없어. 점이라는 게 없으니까. 미분에서도 점을 얘기하지만 점이 아니야. 실질적인 그 본질은 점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 이해됐어?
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 연속의 성질이라는 부분을 조금 마지막 성질을 얘기를 하고 거기에 관련된 문제를 조금 해결하고 그 다음에 미분으로 넘어가게 될 겁니다.
예.
금요일은 약간의 문포를 좀 위주로 할 거야.
여기.
응. 여기 있는 거 문풀도 하고 교재 문풀도 하고 질문도 막 받고 대체 시간은 뭐예요? 대체 고는 뭐예요? 아니야. 일단 여기까지.